안녕하세요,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네이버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은 24년 5월 6일입니다. 황금 연휴의 마지막 날인데 그제부터 비가 많이 왔죠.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운영자가 서 있는 곳은 충청남도 홍성군 서부면 속동 전망대 공원입니다. 여기가 상당히 천수만 여행지 가볼 만한 명소 중에서 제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장소입니다. 여기 앞에 보이는 요 섬 있잖아요. 요 섬 주변으로 이렇게 좌우로 구름다리가 있는데, 구름다리 왼쪽으로도 바닷물이 들어오고 오른쪽으로도 바닷물이 들어오는데요. 그게 이제 물이 양쪽에서 살살 밀려 들어오는 거 보면 아주 예술이에요. 그래서 한번 지금 시각은 한 오후 3시에서 4시 정도 되어가는 시점인데요. 지금 바닷물이 이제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. 오늘 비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요. 이쪽에 속동 전망대는 지금 약 한 70m 정도 되는 높이가 이제 스카이타워가 지금 5월 14일 날 개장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비용은 입장료가 있는 유료 전망대가 되는데요. 그게 2,000원에서 3,000원 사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 딱 서서 보면 오른쪽도 이제 갯벌 해안이고 오른쪽도 갯벌 해안인데 섬 좌우로 이렇게 바닷물이 마주칠 것 같처럼 이렇게 들랑달랑 합니다. 물이 조금 더 들어왔으면 아주 좋았을 텐데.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저 갯바위 섬에 올라가면 그 뭐죠? 타이타닉호 전망대도 있어요. 작은 전망대도 있는데 거기 가면 또 천수만호라고 명명이 되어 있는 전망대가 또 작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오목조목하게 볼거리가 많이 숨어 있는 곳이 여기 충남 홍성군 서부면의 속동 갯벌 체험마을입니다. 아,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이렇게 또 산에 소나무 숲도 있어 가지고 날씨 좋은 날에는 이렇게 산림욕도 같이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바닷물 보이시죠? 오른쪽에 바닷물 보이고 있죠. 그 다음에 왼쪽에도 보면 이렇게 또 바닷물이 이렇게 있습니다. 오늘 바람도 많이 많이 부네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비 오는데도 이렇게 석불이 이렇게 있죠. 저쪽에 전망대 보이죠? 예, 전망대.
아, 오늘 바닷물이 많이 들어와요. 여기 좀 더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 더 멋진 모습 볼 수 있잖아요. 예, 예쁘죠? 아, 해안 데크길도 상당히 멋있어요. 예, 이 바닷물이 또 평소에 물 빠지면 엄청나게 멀리 또 갯벌 해안이 이제, 아, 바닷물 파도 소리 장난 아니죠. 예. 아, 소나무 숲길, 해안 데크길도 너무 좋죠. 오늘은 이제 24년 5월 6일입니다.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 지역 집 근처 바닷가 현장에 일 가다가 시간 내서 잠깐 바다 풍경 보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안개비가 상당히 많이 내리고 있어요. 예. 여기 보면 또 해당화가 있는데 해당화가 또 신의 한 수예요. 해당화가 너무 색깔이 좋아요. 여기 우측에 보면 해당화 꽃 보이시죠? 예, 요 해당화. 예. 동백꽃하고 해당화 있으면 저는 해당화가 더 정감이 가더라고요. 여기 보십시오. 예, 그 다음에 이렇게 양쪽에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또는 올라가고 또는 내려오고, 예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행 오시는 분들이 여기다 많이 소원탑을 많이 이렇게 쌓아놨어요. 하나하나 쌓으면서, 예, 마음을 가다듬고 또 소원을 빌고, 돌탑의 위력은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 또 가보면 역시 또 갯벌 해안 길이 나와 있습니다. 참 매력적이죠. 앞으로 가도 해안이고 올라가면 전망대고, 왜 좌측으로 보면 또 해안 갯벌 바닷물 파도 밀려가지고 오는 거 보십시오. 제가 한 60, 한 7m 정도 되는데, 제가 이제 5월 14일 날에, 24년 5월 14일 날에 개장을 한다는 뜻입니다. 입장료가 이제 3,000원에서 2,000원 사이 되고 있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남당항 쪽으로 이렇게 좀 서쪽으로 한 10분 정도 더 가면 그 여름꽃의 하이라이트인 샤스타데이지하고 청보리가 같이 동시에 피어 있는 카페가 있어요. 거기 가면 진짜 또 이국적이에요. 아마 5월 지금 6일이니까 샤스타데이지가 이제 약간 피기 시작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커피를 한 잔 얻어먹고 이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온 김에 해당화, 예.
해당화도 비 맞아가지고 이렇게 힘이 없이 졌네요. 아, 좋다. 여긴 또 바람이 안 부니까 잠잠하네요. 우산을 또 써야지. 예, 감사합니다. 충청남도 홍성군 홍성여행 가볼만한곳 최고의 명소, 예, 속동 갯벌 해안 전망대공원. 예, 감사합니다. 비오는 날의 풍경이었습니다.